정신적인 저희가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환자들을 대하거나 원장님과의 관계에서도 저희가 스트레스가 엄청 많아요. 이게 서비스 직업이니까.
근데 사실 세상의 모든 분야가 돈을 벌려고 하면서 아니면 어떤 자기의 미션을 이루려고 하면서 힘이 들지 않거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거나 이러는 데는 진짜 단 한 군데도 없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 강연하러 돌아다녀본 결과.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리셋할 거냐 라는 요거 하나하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나도 어디에서 새 힘을 받아야 나도 고객에게 힘을 쓰든 원장님한테 정신의 힘을 쓰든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전 이거 제주도에 이제 한 달에 한 삼 일 정도 와 있는데, 어, 제 딴에는 되게 용기를 내서 내려오는 거거든요. 어색하기도 하고 쑥스럽기도 하고.
음.
근데 제가 여기서 좋아하는 곳에 좋아하는 일을 하면 해야 할 일을 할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좋아하는 곳도 없고 좋아하는 일도 없고 좋아하는 사람도 없으면서 해야 할 일만 하고, 네?
음, 진짜 중요하죠.
하고 싶지 않을 때도 하고 하기 싫은 사람하고 이 일을 하면 이게 점점 점점 쌓이다가 어느 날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곳으로 이게 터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억울하기도 하고 내 일이 너무 짜증나기도 하고 밉기도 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좀 내가 하고 싶은 일, 제가 최근에 나는 자연인이다 이승윤 씨하고 서로 얘기를 좀 나눈 적이 있었는데, 나는 자연인이다의 특징이 뭐냐면 언제 행복한지를 이렇게 이 사람들이 물어보면 잘 모른대요. 그리고 행복이라는, 언제 행복하세요? 그럼 잘 모르고 좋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한대요. 좋다. 뭐, 뭐 여기 공기가 좋다. 뭐 여기 자연이 좋다. 근데 자연인의 정의는 자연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이 아니고 자기가 그래도 좋아하는 거를 좀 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치과에서 하는 일은 이게 지식, 지식 노동도 해야 되고 감정 노동도 해야 되고 정신 노동도 해야 되고 육체 노동도 해야 되고, 이 모든 노동을 다 하는 거니까 육체, 단순하게 육체 노동을 하는 것보다 훨씬 피곤하대요. 네. 네. 근데 이건 또 지식 노동이에요. 근데 또 감정 노동이에요. 근데 또 육체 노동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스트레스 받으면 병원 끝나고 막 매콤한 거 엄청 먹고 막 장난꾸러기 되고 막 두 분 장난꾸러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스트레스.
음.
너무 개구쟁이들만 계신 거예요. 치과가 자꾸 개구쟁이가 되는 거야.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두 분 사진을 보여줘야 돼. 그래야지 우리 치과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이 아, 이게 선배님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장난꾸러기가 되셨구나. 그게 해야 할 일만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나중에는 병원에게 원망을 하게 되고, 네? 그렇다고 돈을 우리가 이걸로 해서 떼돈 벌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돈을 떼돈 벌 거 아닌 이상은 좀 급여의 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급여가 삼백만 원이면 한 달에 삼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은 좀 자기가 좀 시간이 빨리 가고. 근데 그거는요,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사람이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알면 경험을 살려고 하는 게 있고요, 물건을 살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경험을 잘 모르면 물건을 더 많이 산대요. 흔히 말해서 이제 collecting을 하는 거죠.
음.
신발도 사고, 있는 거 또 사고, 반품하고, 또라이, 시켰다 반품했다, 시켰다 반품했다, 시켰다 반품했다.
음. 음.
계속 물건 시켰다 반품했다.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우리가. 택배 맨날 시키고. 그러니까 우리가 정서에 허기가 와서 그래요.
그럼 음식도 배고프다고 느껴서 많이 먹고 물건도 많이 사고 그런 것도 필요한데, 저는 좀 내가 좋아하는 경험을 뭔지 알아보는 게, 저는 그거 아는 지 한 삼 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요즘에 옷을 예전에 비해서,
안 사 입으시죠?
아니에요. 오늘 하나 샀어요.
<laughs> 네.
오늘 하나 샀는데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내가 인터넷에서 하나 샀는데 샀어요. 안 산 건 아닙니다. 안 사면 또 세계가 안 돌아가요. 경제가. 사긴 사야 되는데 예전에는 많이 샀다는 거죠.
예. <laughs> 네, 네.
엄청 많이.
어, 음, 알겠습니다.
예? 신발도 많이 사고 다 신지도 않는 건데.
음.
예? 근데 지금은 내가 좋아하는 경험을 좀 하기 시작하니까 확실히 예전보다 반 이상 줄었어요.
공감.
쇼핑.
아,
예. 근데 또 돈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요.
그러게요, 소장님.
쇼핑 안 하는데. 그럼 돈이 나, 돈이 남아야 돼, 돈이 남아야 되는데.
세계 경제를 위해서 돌고 있겠죠.
<laughs> 아, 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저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제가 지금 교정 중이에요.
네.
어, 저는 정말 태어나서 하길 잘했다 싶은 게 뭐냐면, 딱 두 가지 꼽으라고 하면 교정하고 또 모발이식. 제가 했으니까. <laughs> 세 번 했으니까. 지금 교정하고 있으니까요. 저는 이 교정이 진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보통 쉽지 않은 건데, 저 진짜 하길 잘했다 생각해요. 진짜 힘, 힘들고 긴 여정인데 정말 하길 잘했다 생각해요. 이거는 진짜 이 퍼센트여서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진짜로.
네, 네.
그렇다고 제 before after 사진은 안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냥 지금 이것만 올려주세요.
<laughs> 네. 소장님, 저희 티비가 뭐죠? 티비죠?
엠 제이 티비, 민정 티비.
티비. 네네. 네. 소장님 티비는 뭐죠?
제 티비는 김창옥 티비고요.
네네.
유월 말에 오픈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하냐 엠비씨에서 하냐 하는데 유튜브에서 합니다.
어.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